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병욱 박사의 주린이를 위한 경제기사 읽기, 오늘 십일월 이일 방송입니다. 자, 어제 우리는, 어, 이 짧은 반등을, 어, 누릴 수가 있겠다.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 되는. 그런데 이제 간밤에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고 하면서 반등이 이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뉴스를 전부 다 빼고, 왜냐면 주가가 먼저 움직이고 나면 그 이후에 에, 뭔가 이유가 나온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뉴스를 보기 전에 시장 상황을 먼저 훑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 그런 저기 그 이 뭐 에프오엠씨 결과라든지 아니면 미국 국채 수익률의 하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물론, 어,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긴 했겠죠. 하지만 그거보다는 시장 내부에서 움직이는 그 에너지의 움직임 이런 것들을 먼저, 어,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 이 다분히 이 기술적인 상황으로 접근해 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장 끝난 상황들을 훑어보면서 기술적 상황들을 점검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많이 올랐어요. 사십일 포인트. 자, 이렇게 되면, 에, 별로 뭐 먹을 거 없이, 아, 지수만 탁 올라가는 게 아니겠나. 물론 이제 어제 우리 예상했던 바와 같이 낙폭이 제일 컸던 것이 단기적으로, 아, 예, 이차전지잖아요. 그렇죠? 이차전지들이 가장 빨리 움직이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것이 펀더멘탈적으로, 어, 번져가면 좀 더 길게 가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은, 에, 그냥 단기적으로 끝나고 말지 않겠나. 하지만 이제 시기적으로 십일월, 그러면 내년에 대한 기대, 뭐 내년도 뭐 별거 없겠지만 내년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잘하면은 연말까지 랠리가 이어질 수도 있겠다. 아, 그러면 이제 좀 더 빨리 한 십이월 중순 정도까지, 예, 이런 저기 그 여진이 남아서 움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코스닥도 삼십삼 포인트 사 점 오 퍼센트나 올랐어요. 어, 이게 이차전지들이 움직이니까 그런 거죠. 다행스럽게 외국인 투자가들이 천사백억 순매수했고요. 이어지는지를 봐야 되겠고, 아마 이제 그 안에는 아마 이, 그 원달러 환율이 십사 원 사십 전 밀려 내려가는 것, 아, 그렇죠? 미국의 국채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본 유출에 대한 그 이 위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드니까 그렇게 영향을 주지 않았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수급 상황을 먼저 보면, 아, 이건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그 네 자릿수가 삼 일 연속 이어져야 돼요. 이렇게 중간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이제 과연 그렇게 되는지를 봐야 되겠고, 이 시장이 예, 조금 더 길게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외국인 투자가들의 순매수가 이어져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업종별 움직임을 보면은 그렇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아이티 쪽에 순매수가 들어와야 돼요. 이게 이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 우리 시장이 버티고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차트를 보면 뭐 일봉, 일봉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되면 여기 정도까지 갈 수 있다. 아, 뭐 좀 미달하더라도 여기가 이제 육십 일 선이잖아요. 그렇죠? 이십 일 넘어가면 육십 일까지 가는 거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원래 월봉을 보고 시작했으니까 여기도 여기까지 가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이천사백사십, 여기는 이천오백까지 보이는데 우리 이제 월봉을 보고 왔으니까 월봉이 여기 지금 이제 이천사백육십, 칠십 정도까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제 대체로 한 백오십 포인트 정도의 에, 반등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일단은 그 정도 열어놓고 가보시자고요. 자, 그리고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움직임을 보면은 유가증권 시장에서 포스코 퓨처 M, 에스케이씨, 뭐 코스모 신소재, 한미반도체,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포스코홀딩스, 아, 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와 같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일단 좀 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 밀리는 것은 뭐 보험주들 이런 것들이 좀 밀렸네요. 코스닥이 좀 더 드라마틱하죠. 어, 루닛, 하나마이크로, 아이에스씨, 에코프로비엠, 또, 아, 제이엔티씨, 프로텍, 엘엔에프, 어, 이렇게 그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움직이게 되니까, 아, 그죠? 시가총액 일 위, 이 위가 뭐 일 위가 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이 위가 팔 퍼센트 올라가고 포스코 디엑스, 엘엔에프, 어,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오 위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나머지들이 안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테마주들도 뭐 특별히 뭐 있겠습니까? 이차전지 이런 것들 다 올라갔겠죠. 그렇습니다. 반도체, 반도체 쪽이 괜찮네요. 그죠? 뭐 이런 것들 이제 같이 좀 엮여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증시 주변 자금이, 예, 좀 내려오네요. 이게 아마, 아, 지금 영풍제지가 거래가 조금 되면서, 어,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해외 변수들을 보면은 국제유가는 떨어졌죠. 하지만 이 달러 인덱스가 밀리지 않았어요. 밀리지 않았어요. 아, 환율이 내려왔는데 달러 인덱스가 밀리지 않았으니까 이건 다시 올라가는지를 한번 봐야 돼요. 이게 사실 어, 달러 환율이 좀 내려오면서, 어, 내려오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좀 들어오게 되면 시장이 아무래도 낙폭 큰 것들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제 좀 시가총액 큰 것들도 같이 움직여주고 이렇게 될 수가 있, 있는 거죠. 금리는 좀 내려왔고, 어, 그렇죠.
자, 해외 증시를 보면은, 어, 다우나 나스닥 같은 경우 우리 시장하고 달라요. 어, 이건 뭐 저기 물론 주, 주봉이지만, 어, 우리는 밑에 쳐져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 중국도 뭐, 뭐 특별히 볼 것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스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아, 시황 쪽에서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뭐 안도 랠리 있었다. 아, 그 정도. 이차전지주 반발 매수세 일제히 급반등 뭐 이런 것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 봐야 되는 건 뭐냐면 바로 이제 에프오엠씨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지금 뭐 보니까 연준이 마치 뭐 앞으로 금리를 더 이상 저기 그 이, 어, 올리지 않고 내릴 거라는 이렇게 예상하는데 상황이 바뀐 게 없다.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위험해졌다. 이렇게 그 보여집니다. 한번 보죠. 자, 연준은 성명서를 통해서 현행 연방기금금리를 동결하고 필요에 따라서 추가 긴축이 가능하다고 발표했다. 어, 안 좋잖아요. 삼, 사분기 경제활동이 강한 속도로 확장되었다면서 solid에서 스트롱이라고 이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기가 굉장히 스트롱하게 움직이니까, 어, 그러면 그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는 것이고, 어, 그리고 어, 아직 한 차례 더 나, 그 남긴 했지만 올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저기 그 최근 장기 국채금리 상승이 금융 및 신용 여건을 좀 더 긴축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진단했다. 그러니까 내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더라도, 어, 시중 실세금리들이 올라가니까 이게 기준금리를 올린 거하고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아니겠나 이렇게 보는 것이죠. 파월 의장은 기대, 기자회견에서 인플레이션이 다소 완화되기는 했지만 목표치 수준으로 떨어지려면 아직 가야 할 길이 많다. 그렇죠. 지금 뭐 삼 퍼센트 후반대니까 아직 한 거죠. 십이월 금리 동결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고 금리 인하는 아직 생각하지 않고 있다. 아울러 십이월에 금리를 동결해도 이것이 금리 인상 종료는 아니라고 강조했다. 뭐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아마 저기 지금, 음, 제가 볼 때는 그 오늘이 지나고 나면 파월 의장의 이 이야기가 재평가될 것이다. 그래서 그건 시장의 부담 요인으로 남게 된다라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어, 지금 이제 어, 그 이 주가를 올렸던 그 원동력이 뭐냐면 바로 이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의 급락이에요. 사 점 구 퍼센트대에 있던 그 이, 어, 한, 그 십 년만 그 국채금리가 사 점 칠 퍼센트로 확 내려왔단 말이죠. 어, 어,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의 저기 그 이유는 무엇이냐, 그죠? 이거의 이유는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 오 분봉, 십오 분봉, 어, 삼십 분봉, 한 시간, 아, 다섯 시간 이렇게 뭐 이제 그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해서 저기 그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보면은, 어, 미국의 그, 그 재무부, 어, 재무부가 아, 국채 입찰을 내놨는데 장기물보다는 단기물 쪽으로 어떤 비중을 늘렸어요. 그러니까는 다, 당연히 <laughs> 이 장기물 쪽인 십 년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기 그 입체 발행, 그 입찰 물량이 줄어드니까 내려오는 것이고, 어, 다른 것들 뭐 삼 년짜리, 뭐 일 년짜리 이런 것들은 이제 저기 그 또, 또 달리 움직였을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본드 보시, 보시면은, 어, 삼 개월짜리가 올라가고, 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단기물들이 올라가고 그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건, 이것도 아마 저기 시간이 지나면 재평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에프오엠씨가 뭐가 저기 그 영향을 줘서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말이 안 된다. 아, 그래서 우리 시장은 우리 시장 나름대로의 어떤 저기 그 바닥에서의 그 낙폭 과대, 예, 이걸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좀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단 말이죠. 이게 이제 돈의 움직임인데 돈 쏟아져 들어온다. 석 달 새 사조 원의 뭉칫돈이 몰린 이곳, 이게 뭐냐면 바로 국내 주식형 펀드라고 합니다. 삼 개월간 사조 원이 들어왔다. 실적 추정치 높은 헬스케어주에 관심을 갖는다. 한번 보죠. 자, 증시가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은 지난 삼 개월간 국내 주식형 펀드로 사조 원 가까운 자금이 몰린 것으로 나타났다. 해외 주식형 펀드로 들어온 자금 삼천억의 열 배 이상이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조정을 받, 받으니까 이게 또, 어, 학습 효과, 러닝 이펙트 이런 것들이 저기 그, 이, 나오는 게 아니겠나 이렇게 보는 것이고, 코스피 지수가 많이 떨어진 게 저가 매수를 하겠다는 심리에 불을 지펴 큰 폭의 자금 유입을 이끈 것으로 보여진다. 유안타증권에서는 투자자들은 아이티 경기 회복 등을 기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특히 구월에 국내 주식형 펀드의 순유입 규모가 연중 최대인 일조 팔천억 원이 됐다. 그러면서 어디로 많이 저기 들어왔냐? 이티에프를 제외하고 어디로 많이 갔냐? 브이아이피 투자자문의 한국형 가치투자 펀드 팔백십사억, 현대인베스트먼트 인덱스 플러스 펀드 칠백칠십구억, 아, 엘에이치 에, 아문디 코리아 두 배 레버리지 펀드에 육백십육억, 아, 신한 코리아 인덱스 펀드에 이백팔십구억 이렇게 그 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예, 주가가 떨어지니까 이거를 이제 그 놓치는, 어, 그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의 컨셉은 낙폭과대입니다. 낙폭과대. 그래서 낙폭이 컸던 것들부터 빨리빨리 움직이게 될 것이다. 근데 에, 문제는 이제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잘 저기 그 이 올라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낭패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에 그 손실을 줄이게 되면, 아, 조금 더 이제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쪽으로 움직여 보는 게 어떻겠나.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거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 좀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바꿔놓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 지금 영풍제지 오늘은 그래도 거래가 많이 됐어요. 칠백사십만 주가 거래됐네요. 칠백사십만 주. 그래도 하한가 전량이 지금 이천오백만 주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내일 정도 되면, 그런데 삼, 사, 십이니까 이, 그, 그러면 이제 이천팔백 원 정도 되겠죠. 아, 그러면 내일 정도 되면은 한번 저기 그 들썩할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어, 이때 이제 손바뀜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래도, 어, 우리는 절대 말 나오는 것은 사지 않는다. 어, 이거 말고도 편안하게 돈 벌 수 있는데 이거 괜히 들어갔다 물리면은 상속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은 금요일인데, 에, 제가 내일은, 어, 시골집에서 노가다를 좀 떼야 됩니다. 이 노가다의 컨셉은 뭐냐면 이제 월동 준비죠. 어, 지금 아, 그 장작 삼 톤을 받아놨는데, 예, 삼 톤을 저기 전부 다 옮기고, 어, 준비를 해서 내일은 아마 방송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뭐 큰 틀은 바뀌지 않으니까 그 틀 안에서 여러분들이 움직여 주시면 된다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죠. 고맙습니다.